대학로에서 두드러진 활동을 벌이는 제작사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제작사가 있어요. 네, 제가 몸담고 있는 회사인데 랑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창작 뮤지컬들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들려드릴 생각입니다. 리허설 때도 안 해봤는데 한번 다시 틀어달라고 그러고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가능하실까요?
자,
가능합니까? 공주와 가능?
나는 이 노래 오늘 처음 들어봤다. 나 이 노래 싱어로 가면 자신있게 부를 수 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자, 저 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래, 무섭지?
지난 창작산실에서 개발이 돼서 우리나라의 뮤지컬 시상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참, 그러니까 이제 400석 이상이랑 400석 이하 이렇게 극장 작품상을 하나씩만 준단 말이죠. 1년에 하나 주는 건데 <laughs> 참나. 이거 사람들이 그러는데 제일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상을 줘서 받았던 공연 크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 각자 대학로의 어떤 자랑 이거 하나씩만 간단하게.
가장 먼저 좋은 자랑은 딱 하나 1년에 하나 주는 상이 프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라는 뮤지컬 아닐까 싶고요.
그만해, 그만해.
그 공연을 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모든 공연을 보는 우리 관객 여러분이 이 바로 혜화 마로니에 대학로의 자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제가 하려고 했는데, 이 무더위에 또 이렇게까지 이 객석을 계속 채워주고 계신 관객 여러분들이 정말 대학로의 큰 자랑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고요. 대학로에 또 맛집도 많고 워낙 좋은 공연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로에 오시면 오면 늘 활기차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앞에서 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항상 힘써주시는 정말 대학로의 이 공연의 홍보를 위해서 항상 힘써주시는 우리 안영수 대표님이 네, 대학로의 자랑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대학로의 자랑이죠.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대학로 자랑이죠. 네, 대학로 자랑이죠.
대학로 자랑이에요.
막간 퀴즈 하나 내볼까요? 대학로의 공연장은 과연 몇 개가 있는지 up and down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20개, up! 200개, up! 300개, 과했습니다. 다운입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240개, 다운! 제 직함을 불렀어요. 대표님이라고. 예, 예. 이분 제가 직원으로 둔 적 없는데 대표님이랍니다. 예. 예, 화난 건 아니죠. <laughs> 예, 몇 개? 204개. 다운일까요, up일까요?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한국관광공사의 캐릭터. 이 정도 했는데도 야채는 다 청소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거리에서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아까 낮에는 비도 오고 앞에 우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꿉꿉함을 다 이겨내신 분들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혜화로운공연생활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관광공사랑 이번에 웰컴 대학로를 맞이해서 협약을 해서 뭔가 영상을 찍어야 되거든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안 되겠어요. 길거리에서 뭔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웰컴 대학로 하는 기간 내에 마로니에 공원에서 제가 뭔가를 할 테니까 그 웰컴 시어터에 참여하는 작품들과 뭔가를 할 테니까 그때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점프팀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의 마음 어떤지 잘 알고 있잖아. 나는 내 인생은 너무나 분명해.
방금 전에 저 밖에서 있었던 거리 공연과 이 무대 공연까지 다 포함해서 정식으로 공지되어 있는 오늘 웰컴 대학로 Re:Boot 행사의 프로그램은 과연 몇 개일까요가 문제입니다. 저요. 이 정도로 맞추실 거면 문제가 유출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답이니 선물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오세요. 원하시는 봉투를 하나 집으세요.
제 인사입니다.
네, 뮤지컬 당신만이 초대권을 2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문제. 과연 앞에서 사회를 보는 제 키는 몇 정도 될까요? 한번 봅시다. 먼저 봐서 몇?
183.
정답! 예! 여러분, 정답은 사실과 많이 다를 수 있지만 제 키는 183보다는 사실 좀 작은데 그렇게 큰 차이 나지 않습니다. 뭐라고요? 많이 작지 않냐고요? <laughs> 근데 제가 번뜩 떠올리는 공연은 바로 뮤지컬 빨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노래 참 예뻐요. 다 아시죠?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 둘, 셋. 참. 박자 맞춰서, 박자 맞춰서. 다시. 참. 내 맘 가져간 사람. <laughs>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몇 년도에 초연되었을까요가 문제입니다. 2005년. 대단한 상식을 갖고 계십니다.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진짜 문제는 2005년에 과연 어디에서 공연이 되었느냐? 네. 검색하셨어요? 여러분, 검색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 안 했습니까? 됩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I say 당신, you say money. 당신, 당신. I say welcome, you say 대학로. Welcome, welcome. 뮤지컬 당신만이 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셰익스피어 극장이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고.
네, 갈라쇼 진행을 맡은 뮤지컬 배우 이정화입니다. 아까 제가 노래할 때는 아직 해가 지기 전이었는데 비가 한 차례 내리고 밤이 와도 여러분 더 뜨거워지셨네요.
예. 그 사이에 무지개도 살짝 떴었어요.
아, 너무 아름답네요. 저는 오랜만에 이런 야외 무대 여러분과 이렇게 만나니까 굉장히 설레고 낭만적이게 느껴져요.
예. 좋습니다. 김딸기 병원 유튜브 채널 지금 검색하셔서 빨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대학로를 좋아하는 청년. 대학로 최고!
바로 지금이다. 저 세상에 보여줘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절대로 볼 수 없는 조합을 이 자리에서 보고 말았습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네.
저는 대학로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비주얼 배우 김종구입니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제 두 분은 인사를 하고 보내드릴게요. 네.
대학로 이렇게까지 좋아하시면 앞에 앉아서 같이 보셔도 됩니다.
저기 비었다.
네.
일렬에서 관람 한번.
네, 알겠습니다.
네,
하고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도.
네, 사전에 그 여기 막루 그 사이참이라는 작품에서 막루를 좀 표현해 보려고 했는데 무리수였던 것 같네요.
네. 이쯤 되면은 뭐 대학로 비주얼에 대학로 거의 주크박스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아, 예, 맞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린 나를 찾아라 나를 태워버린다. 잠시라도 느껴보고 싶어서 내 몸이 바람에 흩어지고 내 이름이 빗발에 사라져도 나만으로 여기 남아.
웰컴 대학로 Re:Boot 오늘 행사 마지막 곡 박희나 배우님의 겨울왕국 2에 있었던 숨겨진 세상.
숨겨진 세상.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스태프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회를 맡은 안영수였습니다.
뮤지컬 배우 이정화였습니다.
둘, 셋, 웰컴!
웰컴 대학로!
조심히 들어가십시오.